물 봐. 와. 이거 뭘까요?
어떤 피자 큐브 타는 오빠가 있거든?
응.
그 오빠가 맛있는 게 잔뜩 있대.
응. 어디에? 아, <laughs> 여기랑 저기랑 도너츠랑
도넛, 도넛이랑 거기 파인애플도 있고 피자도 있어서.
파인애플도 있고 피자도 있었어?
피자다!
왜 삐져? 삐지면 안 이뻐. 너무 얕네. 그래? 오, 와! 아, 차가워! 차가워! 아, 추워. 어디 가시오? 치폭포. 야, 곰 나타났다, 곰. 물곰이다, 물곰. 와, 차가워. 이네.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laughs> 바꿔, 빠진다, 빠진다. 춤추시게요? 추세요.
V 좀 해주세요. V 해주세요.
얇어, 얕어. 저쪽이 얕어.
아이, 차가워. 오, 발차기. <laughs> 왜? <laughs>
도전! 아니, 그니까 이거 작은. 어, 혼자인데. 호, 호. 아이, 엉덩이야!
고! 고! 사장님 오늘은 장사 좀 되세요? 알바하시나 봐요? 장사 좀 자, 요즘은 장사 좀 되세요?
봐, 어때? 바꿨잖아, 이렇게.
엄마 대 아빠. 둘 다.
야, 지금 아빠 없잖아.
자, 이제 애들한테
언니 크기 차이 보소.
여기.
엄마, 아빠 크기.
잘했어.
아빠 제 것도요. 저도요. 눈 간지러워.
이좀 꽉꽉 눌러야 돼. 어, 부서진다. 김밥 싸듯이.
진짜 시커. 음, 맛있는 거 아니야? 오렌지도 시큼한데 그건 맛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걸로는 별로 안 나와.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맛있어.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미안해, 사진
음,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어! 다 터졌다. 짜잔.
파도가
뭐라고요?
짜잔.
높아서 좀 힘들지.
소고기.
돌돌말이.
돌돌마리.
배도
소고기 김밥 아니야?
뭐가 들어갔어요?
안에 먹게 해주세요, 일단.
새벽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뭐가 들어간지 알려주세요.
안에 소고기랑 깻잎, 아, 깻잎이랑
조금만 더 기다려줘. 일은 없어.
고추랑 팽이버섯.
닿기 전까지 나는 새벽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팽이버섯이 들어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중. 어디서부터
어.
먹방.
멀어진다. 가는 도안가 여긴 내가 온 곳.
우와. 여기 먹방?
음, 근데 여긴 나 혼자뿐이라도 나쁘진 않아.
와, 하나밖에 안 주는데?
무섭지 않아.
왜?
바다가 하늘인지 하늘이 바다인지 이젠 잘 모르겠어.
엄마.
내가 넌지
많이
야, 이거 쏘.
돌아갈 길은 노란 바다를 향해
엄마 먹어.
다은이 먹어.
나는 새벽항해 중 너를 향해 가는 중 배독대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 내게 가는 중이야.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조금만 더 기다려줘.
음.
멈추는 일은 없어.
응. 오늘은 오랜만 오늘은 오랜만에 보드게임을 준비했는데 새로운 보드게임을 사가지고 그 바로 신, 신묘한 레이스입니다.
신서유기.
저 오늘은 여기에 사다리 게임 할, 할 건, 사다리 어디?
사다리 어딨어?
사다리, 이 사다리 게임을 할 거예요.
말이 없어. 말이 어디 갔어?
마리아, 아베 마리아.
말이 없대요.
마리아.
무슨 색깔 하실래요?
다리 여기 있으니까.
우리 빨간 닭.
아니 아니야 이거 주사위 더 높은 높은 거 나오는 사람이 하자.
네.
엄마, 엄마 먼저 돌려.
요.
나 육인데?
어.
이거 다은이가 육이 나올 수도 있어.
그렇게 되면 안 되지. 주사위는 굴려야지.
유.
다리 굴리세요.
아유.
너 굴려.
가위바위보.
오케이.
삼,
아,
띠리링.
어?
이겼어?
아싸.
이겼어?
나 구십구에서 떨어졌다.
나가.
이제 아빠 삼 나오면 돼.
알겠어?
오, 이게 나오면 돼.
야, 뭐야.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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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소리 말라고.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아이씨. 오.
맞나? 어, 여기 있었지?
하나, 둘, 셋. 가온이 일.
해봐, 삼.
아.
좋습니다.
윷놀이.
어.
바람이. 우리들의 아침.
알았어.
괜찮네.
진짜 콩나물라면이다.
아버님 출동했어.
신랑보다 좋은 라면.
어?
해장국, 해장국.
나오고 나와. 언니 거야 마.
내가 예전에는 이렇게 손가락 쥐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약간 움직이는 걸 상관없잖아. 막 이랬는데.
어, 라면은 밥이랑 말아 먹으면 맛있대요.
왜 한 번도 안 해본 척
아니, 콩나물 라면 거기에 봉다리에 써있어.
쫙, 쫙.
뭐 먼저 불러.
야. 일단은 딱 피곤하고. 잠만요, 여기 안 했어요.
아우, 개구쟁이 저 박수 보죠. 알콩달콩! <gasps> 빡가운 다 젖었다 뒤에.
어울러서 즐거운 캠핑이야.
이렇게.